감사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예, 예, 감사하게 생각.
정말 중요한 부분을 짚어주셨고 예산에 지금 태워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어, 지금 이제 일 차 보충질의 다 끝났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좀 몇 가지 말씀드리고 오늘 감사는 정리할까 합니다. 일단 인천, 인천, 인천청장님. 그 여기까지 오셨는데 아무 말씀도 안 하고 가시면 좀 그렇죠. 그 전국 평균 우리 징수율이 이천이십 년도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육 점 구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근데 인천청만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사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 최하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어, 가온한 환급금 증감률도 중부청 다음으로 높아요. 그래서 중부청도 마찬가지고 인천청도 마찬가지고 청장님들 두 분 이 부분에 대해서 개선을 해야 될 각오를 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중부청장님,
예, 저희도 의원님 말씀 명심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 우리 서울청장님,
네.
조사 사국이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착수한 특별세무조사가 몇 건이나 됩니까?
정확히 숫자를 지금 제가 잘 모르겠어요.
정확히 잘 모르시겠습니까?
예. 네, 네.
나중에 그럼 별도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저는 음, 우리 그 세무 국세청 세무 공무원들의 인사에 대해서 좀 한 말씀 드리려고 그럽니다. 그 청장님,
예.
우리 국방부 장관 군 복무 몇 개월 한 줄 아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국방부 장관님, 안규백 장관님은 그 단기 사병 소집으로 십사 개월 복무하셨어요.
예.
육사 나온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국방부 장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부분들을 좀, 뭐 한편으로는 또 전문성 관련돼 갖고 뭐 그 장단점이 있겠고 그에 대한 논란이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런 부분도 좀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신선하다고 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지금 하고 그런 그 해 나가고 있는 분들 지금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지금 그 우리 국세청 총 공무원이 몇 명이나 됩니까?
어, 이만 천삼백 명 정도 됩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고위직 공무원은 몇 명이나 됩니까?
그 중에 한 일 퍼센트, 아, 아, 어, 예, 뭐, 하여튼 굉장히 소수입니다. 예.
지금 그 차장님 한 분에다가 고위직 그 서른여섯 명입니다.
예.
이 중에서 피피티 좀 올려보세요.
예.
이 중에서 지금 비고시가 몇 명인 줄 아십니까?
서른일곱 명 중에서 비고시 출신은 네 명밖에 안 됩니다.
예. 예.
그중에서 또 여성은 한 명밖에 안 됩니다.
예.
굉장히 좀 저는 문제가 심각하다고 봅니다.
예.
대부분 보면은 그 행시나 뭐 기술고시나 고시 사십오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패스, 고시 패스 해갖고 하신 분들이 다 독식을 하고 있고, 비고시 출신 세무대 두 분하고, 그다음에 고위경찰 한 분, 여성분 한 분 딱 뽑았고, 칠급 공채로 들어오신 분 딱 한 분 계시는데, 이건 너무하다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이러니 우리 누구, 어느 분이 말씀하셨나요? 오늘 의원님들 중에서 한 분이, 아, 최기상 의원님이 말씀하셨죠. 국세청 기피가 끝에서 두 번째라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혁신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의원님 말씀에 공감을 하고요. 그, 일단 지금 과장급까지 보면은 그 비행시 인력이 지금 확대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풀이, 어, 돼 있기 때문에 향후 그 고위공무원 쪽에서도 비행시 출신들을 그 양성을 해서 비중을 늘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상급은 지금 스물다섯 명인데 사급은 음, 삼백사십구 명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대부분 보면 이쪽에 계시는 분들이 지금 세무대 출신들이 많죠.
예. 네. 예, 세무대 출신들 많고, 그다음에 이제 칠급 공채도 많고 그렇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세무대 출신들은, 저도 시골 출신입니다만은 그때 당시에는 대부분 보면 지역의 지방에 굉장히 좀 가난한 집안의 수재들이 대부분 세무대를 갔습니다.
예.
실력도 굉장히 좋고 국비 장학생으로 해주니까 전액 장학생이니까 다 가서, 그 다음에 왜 고시 안 받냐 내가 물어보니까 그 의무적으로 오 년 동안 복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고식을 틀 적이 없었다라고 하는데, 아니 군, 군 복무 십사 개월밖에 안 한 그 육군 장, 육군 방위 나오신 분도 대한민국 국방부 장관을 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사기진작적인 측면에서도, 아니 어떻게 전부 다 국세청 전부 다 그 남자들이 다 독식하고 고시 출신만 다 독식하고 이러니 이 조직이 굉장히 좀 딱딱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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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인사에도 그 비고시 출신들에 대한 그 중요 보직에 어, 발탁도 많이 하고 그런 부분을 어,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어, 인사 때 반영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방청장님은 비고시 출신 딱 한 분밖에 없잖아요.
어, 이번에 이제 여건이 그래서 지난번에 두 분에서 이번에 이제 한 분으로 어, 줄었는데 또, 예.
아, 이걸 공채할 때, 공채 같은 거 하면 여성들도 좀 많이 뽑지 왜 여성한테 이렇게 인색한 거예요?
그 지금 고위공직에 와 있는 분들이 들어올 경우에 들어오던 시기에는 이제 남자분들이 많았는데 지금 현재는 뭐 고시든 뭐 또 일반 우리 그 저기 칠 급 뭐 구 급 공채든 여직원 비율이 꽤 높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여성 비율은 어 많이 올라갈 것으로 판단이 되고 그거보다도 더 좀 어 과감하게 땡겨서 좀 비율을 늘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있는 방법으로는 어렵다라고 한다면 그런 걸 갖다가 혁신을 하셔야죠.
예.
에이아이만 갖고 혁신할 생각하지 마시고 에이아이가 징수해오신 것도 아니잖아요.
네. 예.
그렇죠. 에이아이도 가끔가다 거짓말도 잘하더라고. 근데 우리 그 사람이 하는 일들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이런 부분에서 그 청장님이 딱 청장님 이름을 내걸고 인사적인 인사 문제부터 고시 비고시 가리지 말고 비고시 출신들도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응?
예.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희망의 사다리를 놔줄 수 있는 그런 청장이 돼서 오래오래 기억되는 그런 청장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예, 그렇게 하도록 하고 있, 예, 예.
그렇게 해주시겠죠? 그리고 여성들에게도 기회를 좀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뭐 이아이티씨 관련돼서도 할 말이 많습니다만 나중에 그걸 서면 질의하겠습니다.
예.
예.